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3년 4월 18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 1장을 보시겠는데요. 요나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너는 일어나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이제 하나님이 어떤 이제 또 명령을 하셨는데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했고 그 전부터 계속 침략을 당했기 때문에 적국입니다. 적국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라고 이제 하나님이 미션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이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그래서 이 요나는 이제 하나님의 그 명령에 불만을 가지고 그것을 이제 행하지 않으려고 도망가려고 다시스로 가려고 욥바로 내려갔습니다. 이제 지도를 잠깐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욥바이고 이 위에가 니느웨입니다. 다시스는 어디 있냐? 저쪽 끝에, 이 당시에 세상의 끝이라고 사람들이 믿었던 스페인에 이제 있던 항구입니다. 그러니까는 니느웨는 이쪽 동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지금 서쪽으로 도망간 것이죠. 이렇게 이제 가능한 멀리 반대쪽으로 이제 도망을 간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셔서 막으십니다. 배가 거의 꺼지게 되었습니다. 사공들이 두려워하면서 자기 신들에게 기도도 하고 물건을 바다에 던져서 가볍게도 하고 하는데 요나는 배 밑에 층에 이제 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를 깨웁니다. 너도 너의 신 하나님께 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안 되니까는 제비를 뽑아 누구 때문인지 한번 보자 했는데 요나가 뽑히죠. 그래서 네가 왜 그런지 한번 말하라. 어디서 왔으며 어느 민족에 속하며 생업이 뭐냐 했더니 이제 난 히브리 사람이고 바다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인데 내가 하나님을 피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다 했더니 너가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였느냐. 사람들이 막 무서워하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잔잔해지겠느냐 했더니 나를 바다에 던지라. 그러면은 잔잔할 것이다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께 이제 간구하고 이 사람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우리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서는 던졌더니 이제 바다에 폭풍이 그쳤습니다. 이제 하나님 때문이란 걸 알고 크게 두려워하여 제물을 드리고 서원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시고, 그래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요나의 기적밖에 이제 더 보여줄 것이 없다 하셨는데, 이렇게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다시 광명을 찾고 이제 육지에 나왔듯이 예수님도 무덤에서 3일 만에 그 무덤 문을 열고 또 부활을 하셨죠. 고린도전서 15장 19절부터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는 말씀을 다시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제 보신 것처럼 이 세상이 삶뿐이면 우리가 불쌍한 사람일 것이다. 하지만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망이 한 사람 때문에 이제 시작되었듯이 부활도 한 사람 때문에 말미암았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아담이고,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원죄 때문에 죽게 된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생명을 얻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부활에 대해 각기 차례대로 이제 부활의 몸을 얻게 될 텐데, 첫 열매는 예수님께서 하셨듯이 그 강림하실 때 예수님께 속한 자들이 각각 자기 차례대로 부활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앞으로 될 일까지도 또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는 모든 통치 권세 능력을 멸하시고 이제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실 텐데, 마지막에 멸망받을 원수가 바로 사망이다. 사망을 밟으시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이제 시편의 예언과 같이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시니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다. 만물을 예수님 아래에 두셨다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그 밑으로 들어가시겠냐는 것입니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실 때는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물을 다 예수님에게 복종하실 때는 예수님마저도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을 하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만유의 주이시다. 이렇게 합니다. 또는 아들도 그때 스스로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리라.
예수님도 하나님의 위격을 가지고 계시지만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오늘 요나의 말씀과 또 고린도전서 말씀을 보았는데요. 요나가 결국에는 이제 하나님의 그 추격 앞에서 항복을 하게 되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이 마치 추격을 하듯이 우리에게 오늘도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삶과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께 잡혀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기뻐하면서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또 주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또 부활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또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신 것이 우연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요나를 추적해 가시듯이 그러한 극진한 사랑으로 우리를 추적해 오셔서 결국에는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주신 삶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거나 외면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붙잡혀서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고 보람 있는 일인가 오늘도 누리면서 저희들 늘 주님 안에서 살아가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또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에게 생명과 우리 삶을 지켜주시는 또 주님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